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닮은 당신의 모습 그 누구보다 더 예쁘죠. 하나님 계획 속에 기쁨이 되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라 신나는 예꼬클럽 시작. 예수님의 꼬마들 준비됐나요? 오른발 들고 콩콩콩, 왼발 들고 쿵쿵쿵.
Bend. Stand up.
Stand up.
Wave.
Wave.
Shake.
Shake. One, two, three, four, 덤블링. Yeah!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라라 신나는 예꼬클럽 시작. 시작!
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날씨도 너무 덥고 무시무시한 태풍도 지나가고 우리 친구들 매일 집에만 있었던 거 아니에요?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 예배 때는 재미있는 인형극을 준비했어요. 오늘 인형극에서 귀여운 바다 친구들을 만날 수 있대요. 우리 기대해보고요. 우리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예배 시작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친구들 기도 무릎, 기도손, 기도눈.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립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고 율동하며 하나님을 높이게 해주세요. 말씀을 집중하여 잘 듣고 말씀에 순종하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한 주간도 우리의 마음과 건강을 지켜주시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령님 어디에 계세요? 성령님 어디에 계세요? 여기저기 여기저기 와우! 내 맘속에 계셨네. 언제나 함께 하시네. 성령님 부르면 힘이 솟아 성령님 만나면 달라지지. 성령님 함께하면 용기 승리 승. One, two, three, four. 성령님 어디에 계세요? 성령님 어디에 계세요? 여기저기 여기저기 와우! 내 맘속에 계셨네. 언제나 함께 하시네. 성령님 부르면 힘이 솟아 성령님 만나면 달라지지. 성령님 함께하면 용기 승리 승. One, two, three, four. 나는 하나님 나라의 스타, 짠짠 빛나는 최고의 스타. 나는 하나님 나라의 스타, 온 세상 가득히 빛 비추리. 지혜 있는 사람은 하늘의 밝은 빛처럼 반짝 빛날 것이요, 하늘의 저 별들처럼. 나는 하나님 나라의 스타, 짠짠 빛나는 최고의 스타. 나는 하나님 나라의 스타. 온 세상 가득히 빛 비추리. 많고 많은 사람을 옳은 길로 이끈 사람은 하늘의 저 별처럼 영원히 빛날 것이야. 온 세상을 밝게 비추는 하나님 나라의 별이 될 거야. 나는야 예수님 전하는 하나님 나라의 스타. 나는 하나님 나라의 스타. 짠짠 빛나는 최고의 스타. 나는 하나님 나라의 스타. 온 세상 가득히 빛 비추리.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우리를 사랑하사 구원하신 그 사랑 뜨거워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우리를 사랑하사 구원하신 그 사랑 뜨거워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내 모든 것 아시는 하나님, 내 모든 것 보시는 하나님, 언제나 어디서나 나와 함께 하시네. 내 모든 것 아시는 하나님, 내 모든 것 보시는 하나님, 사랑과 정직의 맘 내게 주셨네. Every day, everything, every day, everything 지켜주시죠. 내 모든 것 아시는 하나님, 내 모든 것 보시는 하나님, 언제나 어디서나 나와 함께 하시네. 내 모든 것 아시는 하나님, 내 모든 것 보시는 하나님, 사랑과 정직의 마음 내게 주셨네. Every day, everything, every day, everything 지켜주시죠. Every day, everything, every day, everything 지켜주시죠.
내 맘에 일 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일 번 꼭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일 번 일 번. 내 맘에 일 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일 번 꼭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일 번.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일 번. 언제나 하나님은 일 번 일 번.
성령 하나님 내 맘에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 이곳에 임하소서. 우리의 굳어진 마음 녹이어 주옵소서.
임하소서 성령님, 임하소서 오소서, 임하소서 성령님, 오소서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내 맘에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 이곳에 임하소서. 우리의 굳어진 마음 녹이어 주옵소서. 임하소서 성령님, 임하소서 오소서, 임하소서 성령님, 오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 바다마을에서 최고로 큰 행사인 가장 아름다운 바다동물 경연대회에 오신 바다동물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과연 가장 아름다운 바다동물은 누가 될까요? 오늘 대회에 참가한 아름다운 바다동물 후보의 인사를 들어볼까요?
안녕? 나는 기호 일 번 불가사리 양이야. <laughs> 하늘에는 아름다운 별이 있고 바다에는 바로 별을 닮은 나, 바로 아름다운 불가사리가 있지. 가장 아름다운 바다 동물은 아름다운 별을 닮은 나야 나, 불가사리. 호!
This is Sparta! 반갑습니다. 나는 기호 이 번 가재씨입니다. 예쁘고 반짝이는 것만 아름답다고 할 수 없지요. 바다에서는 나보다 멋지고 튼튼한 집게발을 가진 동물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아름다운 바다 동물은 멋지고 튼튼한 저요, 저 가재입니다.
여러분 안녕? 나는 기호 삼 번 니모예요. 내 몸을 보세요. 알록달록 너무 예쁘지 않나요? 바다에서 그 어떤 것도 나처럼 귀엽고 알록달록하지 않답니다. 아름다운 바다동물 경연대회는 바로 나를 위한 대회라고 할 수 있죠. 모두 이해되세요? 가장 아름다운 바다 동물은 나예요, 나. 니모.
설마 아기 너도 아름다운 바다동물 경연대회에 참가하는 건 아니지?
말도 안 됩니다. 가장 못생긴 바다동물 경연대회면 몰라도.
응, 징그러워. 아기야, 너 이마에 안테나처럼 기다란 거 정말 이상하다.
어, 우리 이제 그만 가요. 아기의 저 울퉁불퉁하고 못생긴 저 이빨이 내 예쁜 몸을 물기라도 하면 큰일 나니까요.
어, 누, 누구 없습니까? 어, 도와주세요.
어, 어, 가지씨, 저 큰 집게발로 좀 어떻게 좀 해봐요. 용감하다면서요.
불가사리 양, 당신이야말로 반짝반짝 빛나는 별을 닮았다느니 어쩌고저쩌고 하더니 정작 어두울 때는 아무 쓸모도 없군요.
어, 뭐라고요? 어, 저기 빛이 보여요. 여러분, 제 빛을 따라오세요. 아기야, 미안해. 우리는 너를 못생겼다고 놀리기만 했는데 너는 우리를 버리지 않고 지켜줬구나.
바다에서 가장 용감한 동물은 튼튼한 집게발을 가진 내가 아니라 아귀씨인 것 같군요.
나도 인정해. 게다가 아기의 몸에서 나오는 빛은 내 몸보다 더 알록달록 예뻤어.
어, 그러면 가장 아름다운 바다동물이 정해진 건가?
여러분, 이번 가장 아름다운 바다동물 경연대회에서는 참가자들이 직접 투표해서 일 위를 뽑았다고 합니다. 과연 누가 가장 아름다운 바다동물이 되었을까요?
바로 이마에서 멋진 빛을 내는 아귀입니다.
가장 아름다운 바다 동물이 된 걸 축하해.
아귀씨, 당신은 정말 아름다운 마음을 가진 멋진 바다 동물입니다.
맞아. 너의 마음은 너무 아름다웠어. 내 몸보다 더.
<laughs> 모두 고마워. 다 너희들 덕분이야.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찬양해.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찬양.
예랑 친구들, 인형극 잘 봤나요? 바다마을 동물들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동물은 누구였나요? 맞아요. 아귀예요. 다른 동물 친구들이 볼 때에는 아귀는 못생기고 우스꽝스럽고 니모는 아귀 보고 징그럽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아귀의 마음은 너무나도 아름다웠기 때문에 다른 동물을 도와줄 수 있었어요. 이번 한 달 동안 참 아름다움에 대해서 우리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친구들이 생각할 때 가장 아름다운 사람은 누구일까요? 얼굴이 예쁜 사람일까요? 반짝반짝 빛나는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일까요? 아니에요. 정말 아름다운 사람은 겉모습과 상관없이 마음이 아름답고 착한 사람이에요. 오늘 인형극을 통해서 말씀을 함께 나눴는데 우리 예랑 친구들도 하나님의 마음을 닮은 아름다운 마음으로 정말 아름다운 사람이 무엇인지 여러분을 통해서 보여줬으면 해요. 그렇게 되기를 목사님은 함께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알겠지요? 우리 다 같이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에서 아름다움을 찾을 때 겉모습을 보지만 우리 예랑 친구들은 얼굴, 옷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아름다운 마음을 볼 수 있는 눈을 주세요. 그리고 우리 예랑 친구들도 겉모습을 꾸미는 데에 힘쓰는 사람이 아니라 아름다운 속마음을 가꾸는 멋진 어린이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우리 친구들 인형극 잘 보았나요? 우리를 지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우리 더욱 예쁜 마음, 아름다운 마음을 갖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그러면 한 주간도 씩씩하게 잘 보내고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승리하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